Q3 40 TFSI 모델이고요. 보시는 바디 컬러가 블루입니다. Q3 같은 경우에는 뭐 디젤도 있고 가솔린도 있긴 한데 가솔린 모델 타시는 게 낫죠. 그리고 이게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좀 스포티해요. 이게 범퍼라든가 특히 S라인 들어간 건 이렇게 무광 회색으로 이렇게 또 포인트를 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에어댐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휠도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 이건 일반형 모델이라서 이렇게 사이드 scuff 이쪽에도 페인팅이 되어 있고요. 아우디 저 welcome light 들어있고, 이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요. 그 스포트백 모델이랑 좀 틀린 점은 스포트백 모델은 좀 굉장히 좀 스포티한데 이 일반형 모델 같은 경우에 좀 스포트백 모델처럼 이렇게 stitching이 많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런 차이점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크루즈 버튼, 크루즈라든가 뭐 이렇게 소형 SUV지만 이렇게 사륜구동 쿼트로가 또 적용이 돼서 좀 안정적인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 디자인도 보면 좀 이런 송풍구 디자인 이런 걸 보면 또 람보르기니 우루스 같은 느낌도 들고, 그리고 람보르기니 우루스라기보다 람보르기니 같은 느낌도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 이렇게 디자인도 되게 또 심플하고요. 이런 것도 좀 매력 포인트고, 그리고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주행 모드 변경, 자동 주차 버튼, 전방 주차 센서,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Idle stop and go 기능도 있고, 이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고요. 그리고 이런 온도 조절 다이얼이라든가 이것도 이제 조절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고, 이 콰트로 레터링에는 또 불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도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mrest 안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고, 컵 홀더라든가 이렇게 휴대폰 놔두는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이렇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것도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됩니다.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두 개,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송풍 컵 홀더랑 이렇게 armrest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루프 마감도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움도 강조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좀 차는 작지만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복합 연비는 거의 10km가 나오고 소형 SUV인데도 4륜구동이기 때문에 연비도 뭐 좋은 편이고요. 4륜구동 콰트로기 때문에 이렇게 콰트로 레터링이 들어가 있죠. <coughs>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에도 수납 공간 없고요. 소형 SUV지만 좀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디퓨저 형태로 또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외관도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할인도 좀 되니까요, 구매하시기 괜찮고, 뭐 할인이 예전처럼 막 아우디가 할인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지금 판매 방식이 바뀌어가지고 재고도 많이 없을 뿐더러 이렇게 할인이 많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고도 있을 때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 요 Q3 모델 같은 경우에도 일반형이 있고 스포트백이 있고, 제가 스포트백도 올려놨는데 스포트백을 구매하셔도 괜찮고 일반형 하셔도 괜찮고 좋습니다. 좀 흰색, 검정색 이런 거 좀 일반적인 컬러 싫어하시는 분 요 블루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거 저희 차 바로 출고되니까요, 좋아하십시오. Q3.